2022년 5월 3일. 어디로 가세요? 오늘 정한율 양이랑 사귄지 20주년.
산지가 아니라 사귄지.
사귄지 20년. 20.
지겨워 죽겠어.
어디 가냐고. 고기 앞으로 갑니다. 네, 우선 또 문제가 되면은 또 올게요. 메뉴를 고르고 있어요.
말하지 마.
하지 말래요. 그녀가 웃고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아직도 고르고 있어요. 너 먹고 싶은 거 먹으라니까.
근데 나는 이거 세트를 먹고, 아, 리조또는 봉골레 링귀니 어때?
뭐 먹고 싶어?
봉골레를 먹을까?
진상손님 돼, 안 돼?
너무 김기동이 요즘에 진상짓해서 너무 쪽팔려 죽겠고, 어제 곱창집에서도 그랬는데 오늘 또 호텔까지 와서 이러니까 너무 쪽팔려.
웃겨? 네. 혹시 빵 더, 저기요. 혹시 빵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후식을 먼저 줬어요. 말이 되냐고.
맛있어, 맛있어. 먼저 주는 대로 처먹자. 왜 자꾸 쳐다봐.
아예 똥을 먼저 닦지. 똥. <laughs>
정 떨어져. 지겨워 죽겠어. 맛있겠다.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맛있겠다.
It's nice to meet you.
It's nice to meet you. 얘는 아이스티고요. 얘는 아메리카노.
짜잔. 와플 대학에 왔어요. 와플 먹을 거예요.
근데 우리 계속 이렇게 하면서 존댓말 계속 해야 돼? 반말하면 안 돼?
반말하면은 이거 보는 사람 기분 나빠.
왜? 누가 볼 줄 알고.
누가 볼 줄 알고.
아, 그러니까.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여기서 보시는데 오빠 반말해봐. 나
맛있어.
와플 먹으러 왔어 하면은
그런가 보다 그런 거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 할머니 할아버지 보지 말라고 그래.
그럼 안 되지. 모두가 다 봐줘야.
난 반대야. 난 반말할 거야. 넌 존댓말 해. 난 반말.
싸가지가 없어서. 싸가지가 없어. 제가 힘들어요. 지겨워 죽겠어. 숟가락 하나 더 받아오지. 꼭 이런 식으로 니캉네캉 먹어야 돼.